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닉슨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 두둔 두둔 모던 하우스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눈치 보면서 시키는 거 다 시키면서 그러니까 시키면서 이제 눈치를 보는 거죠.
와! 자, 먼저 준비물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동영상을 보지 않을 거예요. 왜냐?
나가면 시키고 못 시키니까.
저는 건축을 좋아하는 남자, 건축남이거든요. 자, 콘크리트는 하얀색 여기다 딱 해놓고 회색 딱 해놓고,
그래 한 일주일 됐나 봐요.
그리고
저 이제 간지 저도 간지 한 3, 4일 됐어요. 아유 뭐 다 그렇죠. 배우는 게 선생님 진짜 예. 음. 일하면 할만한데 사람이 많으니까 일이 좀 말이 많으니까 아유, 선생님 진짜 오다 바쁘다가 어디 가서 쉰다니까 사람 많은 데는.
이렇게 됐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그런 게 있죠 아무래도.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선생님 외래가 일곱 가니까 많아요. 한 이제 뭐 열댓 명 되나? 10명 한 일곱 여덟 명 되는데 선생님 다 잘라가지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하지 말고 이거 하지 말고 이걸 할 겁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아니 일곱 명이야. 원장님이 일곱 명이니까 그렇게 가능하다 그러니까 두 배는 있어야죠.
또
아, 그래서 맨날 부족하다 그러잖아요.
갑옷 거치대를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이건 나중에 할게요.
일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왜요? 아, 명절 다가와서 그럴 거야, 아마. 명절 지나면은, 예, 명절 전후로 또 이제 일 많다고 그런 게 있겠죠, 뭐.
요것도 필요하니까 폭죽 한번 날리고
응,
폭죽 한번 날려보도록 하죠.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고싱.
응,
자, 이렇게 많은 폭죽이 있습니다. 저는 이 로켓 폭죽을 하고 싶은데 저는 로켓 폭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과일이랑
자, 위에 보세요.
칼라도 과일도 원익 밥하고 뭐 하다 보면.
이렇게 어떻습니까? 예쁘죠?
우리 선생님은 그거나 좀, 그 선생님한테 안 시킬 거 아니야, 아직은.
자, 슬라임으로 이게? 전 좀 테라코타는 좀 쓰고 싶지만 안 쓰겠습니다.
또 안 시켜요?
이게 저고요. 잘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계속하시죠. 자, 제가 만들 것은 한 패션 그런 걸 원한단 말이죠. 엔더스톤은 좀 필요 없고요. 요 4개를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진짜요?
자, 일단은 땅을 파줄게요. 에헤이, 이걸로 다 덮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응.
하나, 둘, 셋, 넷.
어,
하나, 둘, 셋, 넷.
응, 응, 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12칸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일단은
나갈까봐.
한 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키는 거라니까 맨날 나가고 막 그렇죠. 그거야 그렇지만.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14칸을 깔아줍니다.
뭐만.
제가 실수를 좀 했는데요.
춘봉이는?
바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15칸이 되면 안 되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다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좀 이따 만나죠.
뭐 찰나에 들어가지 말죠. 어떡하면 좋아. 그래도 또 편하긴 해요.
이게 좀 편해요. 제가 원래 0.15.90.1이었는데요.
없죠. 선생님, 뭐, 대기 당해도 못해.
이게 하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우리 진짜 끝까지 부른다니까요.
오늘 처음 깔은 겁니다. 친구한테, 아니, 징호라고 아시죠? 친구한테 공유받았습니다.
아유, 얼마나 어려운 줄 알아요? 막 할 게 넘쳐나, 넘쳐나.
자, 말하면 안 됩니다.
그것 때문에 다 나가는 거래. 하고 반나절하고 나간 사람
계속 하겠습니다. 저 엄청 빠르죠?
아이고, 선생님 맨날 그 공단 그 지금 뭐 ELS에서 그 하나 알아보는 것도 맨날 안 돼가지고 그 난리를 쳤는데 여기 선생님 그렇게 일하면 여기 돌아가지가 않아요. 안 가르쳐줘요, 거기서도.
자,
그냥 알아서 막 자기네 할 때 막 다다다다닥 하는데 할 때 막 이렇게 배워야지 모르면 물어보고 알려주는 거 가르쳐준다고 하는데 막 차분히 앉아서 가르쳐줄 시간이 없어, 선생님.
아, 정말 짜증나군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사람이 부족하니까 자기 일하기 바쁘니까요.
이게요, 있잖아요. 오늘은 콘크리트를 써볼 거예요. 석영 블록 말고.
아니 근데 그거 배우기가 서마다 막 하여튼 막 사무가 2, 3번인데요.
늘 그거 아세요?
지금 있는 사람들도 맨날 그것 때문에
그 점토라는 게요, 테라코타라고 바뀌었어, 이름이.
자꾸 보는 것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거기는 진짜 그냥 종이차표 쓰고 들어가면 땡이잖아요.
어디지? 이건가? 여기 있는가?
아니도 검사도 없고 그냥 여기는 사무가 많으니까 일이 많아요.
점토 어디? 안 보이는데요? 어디지?
검사도 많고 기계도 많이 알아야 되고.
이때.
그런 건 똑같죠.
콘크리트죠, 이건. 저 비키고.
근데 하는 스타일이 다 틀리니까 거기는 진짜로 뭐 그런 거 틀리고.
이건 블럭 황금사과고요. 효과부여 사과라는데 블럭 황금사과예요, 저한테.
일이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외래진이 여기 되게 편한 거라고. 원장님만 그렇게 사람 이렇게 제대로 안 뽑으면 그냥 되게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장님 자기 할 일 딱 이렇게 분리해 이렇게 신경 사람 신경 안 쓰고 각자 할 일 하면 편한 건데 원장님 같이 밥 먹지 막 그 같이 밥 먹으면서 하니까 또 뭐 말을 안 섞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 일보다도 더 일적인 일이 더 많았잖아요, 거기는.
자, 계속하죠. 제가 중간에 말을 좀 할게요. 말하는 것도 안 하는 것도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은 진짜 다른 외래에서 한 가지보다 일도 많고 뭐 검사도 딱 정해져 있고 뭐 그래서 뭐 간단하지.
벌써 7분이나 지났어요. 정말 대단하죠?
따라갈게. 다른 데 가면은 좀 이렇게 복잡하고 어렵지.
됐다.
편하대요? 응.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다른 데 있다 오면은 거기가 편하다니까요. 일만 하면 편해요. 환자 뭐 까짓 거 뭐 명, 뭐 몇대 명, 20명 그거 일 환자 보는 것도 아니죠.
누구나 집을 가질 수 있어요. 맞아요.
저 좀 완성 많이 됐는데요.
그럼요. 환자 과마다 틀린데 보통 뭐 한 30명, 아니 20%도 아직 덜 잡아가지고 많이 보면 40명, 적게 보면 한 뭐 30명.
2부에서 계속될 거죠. 하지만 제가 만든 모던하우스는요, 좀 멋이거든요.
빠듯하죠.
좀 멋이 있어요. 근데요,
그럼요. 빠듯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래도 거기는 종이 차트 찾아서 들어가고 이제 써서 나오고 이러면 우리가 차트 보고 이러잖아요.
이번에는
여기는 전자차트니까 컴퓨터에 다 입력하고 우리가 그 쓰면서 끝까지 다 매겨주고 나오고.
좀 멋진 걸 만들 겁니다.
아유, 지겨워.
지하.
그러니까요. 원무과 하는 데 반땅은 다 한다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선생님 그거 지금 거기는 원무과 접수하고 그 수납만 원장 내려주는 거 수납만 돈만 딱 받으면 땡이잖아요. 아니에요. 여기는 원장들 그런 게 없어요. 그 원무과가 따로 있으니까 원무과에서 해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우리가 막 다 처방을 다 넣어준다니까요. 그쵸. 출퇴근하기는 괜찮죠, 뭐.
소리도 내지 마라.
그러니까. 그거 스트레스는 없어요. 아,
누구도 모를 것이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번엔 날 봐주지 않아도
선생님도 잘 버텨요. 1년 채워야지.
내가 살 수 있으면 되고
예,
왕이 되라.
예.
그러니까. 그럼요. 아슬아슬하죠. 음, 응,
이렇게 완성해 주셨습니다. 그리고요.
응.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요?
여기다가 하나, 둘, 이렇게 해주시면.
그러니까 돈은 있으니까 다 하죠. 하는 거야. 음, 음. <laughs> 아이고.
자, 지하도 만들 거긴.
그러게. 그래서 냉장고 좀 빵빵하게 채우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음, 응, 응. 충범이요?
이렇게
아, 그 정 선생님이요? 응,
여, 일곱, 열.
응, 응. 네. 어, 차선전이죠. 지금 충범이가. 음, 그럼요. 충범이 큰 뭐, 우리 남자는 크면 아지. 아니, 자기 그 선생님 키운다면서 그런 걸 못 봐주겠어요?
10년은 많이 안정되셨습니다. 태추께서 구해오신 것이 적합한 대덕제라 맞는 듯합니다.
어,
백 유영진.
그렇겠죠. 근데 원장님은 밥을 안 와서 자기가 먹이잖아, 먹이버릇했잖아요. 아,
처음 영웅이는지 김국마마께서 그것을 보시고는 아주 끔찍해 하셨다고 합니다.
응.
그래요?
아,
저 그리고 궁인들 사이에서 대성한.
그러니까요. 그래도 서로 둘이 마음만 맞으면 뭐 잘 있으면 되죠, 뭐.
배고파서 자야 되겠다. 어휴, 피곤해.
모르는데 내가 그 원통함에 그 해독제를 깨버릴까봐 겸사겸사 내 왕위 자리도 공고히 하고.
응.
감이 어려웁니다.
주상전하는 왕비마마를 지극히 아끼셨습니다.
어, 나겠죠.
니네 안 씻냐?
드러낼 수 없는 연단입니다. 연정이 너무 깊어 미움을 일으키다 그러다 돌아가신
그럼요. 일보다는 완전히 그 휴가를 더 많이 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그럼 2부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하면
그럼 이만 뿅.
아바라만 숨기는 것입니다. 생사를 알 수 없는 아들을 버려두고.